지금부터 두 페이지에 걸쳐서 현재완료와 만날 수 없는 것 두 가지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 하나는 설명드렸죠. 바로 명백한 과거 시점을 콕 집어 밝히는 과거 시제 부사나 부사구는 현재완료와 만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 아래쪽 화면을 좀 봐주세요.
1. Obvious finished time adverbs.
이렇게 명백하게 과거 시점을 밝히는 부사나 부사구가 나왔을 때
Plus of PP.
현재 완료가 나왔다면 이건 잘못된 문장입니다.
X.
왜냐하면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건 현재와 과거가 다 포함됐는데 그 중에 현재가 중요한 것이거든요. 근데 과거 시점을 딱 밝혔다는 건 과거에 중점을 맞춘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단순 과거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과거를 밝혀주는 부사나 부사구엔 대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Last week, then, ago, in 2000, when I was, and so on.
And so on, 기타 등등이죠. 이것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만 지난주에, 그때, 뭐뭐 전에, ago 중요하다고 했죠. 2000년도에 또는 내가 뭐뭐였을 때 등등 명백히 과거 시점인 걸 밝혀준다면 그건 단순 과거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표를 통해 설명드릴게요. 일단 단순 과거와 현재 완료로 나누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순 과거 문장부터 보죠.
He washed his car.
자, 그가 세차했다라고 하는 단순 과거입니다. 이미 많이 봤으니까 굉장히 짧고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전에 세차했다. 이게 다죠? 자, 여기에다 말입니다. 시점과 기간을 각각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 hour ago.
1시간 전이라고 하는 딱 시점, 명백한 시점이겠죠? 자, 여기겠죠? 아마 1시간 전.
1 hour ago.
명백히 시점을 밝혔습니다. 그러면 과거가 중점이 된 거니까 단순 과거에 쓸 수가 있겠죠.
For 1 hour.
이번엔 1시간 동안이라고 하는 for가 쓰였습니다. 과거의 기간이겠죠. 기간은 말입니다. 단순 과거건 현재 완료건 다 쓸 수가 있다고 했죠. 다만 차이점은 단순 과거는 현재에 닿지 않고 현재 완료는 현재에 닿은 기간이란 차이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1시간 동안이니까 요건 이제 세차 끝난 시점이겠고 요때부터 1시간 전으로 가서 요때부터 세차해서 요렇게 해서 끝냈겠죠. 요 기간이 아마 1시간 동안이겠죠.
For 1 hour.
아마 차가 좀 컸나 보네요. 1시간이나 걸리게. 원래 그렇게 걸리나요? 자, 세차를 안 해봐서.
일단 정리한다면 단순 과거는 말입니다. 시점이건 기간이건 상관없이 현재에 닿지만 않으면 오케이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현재와 관계없다. 팍팍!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현재 완료 문장 보도록 하죠.
He has washed his car.
자, 그가 그의 차를 씻어놨다. 이런 느낌이 강하죠. 이미 씻었고 지금 깨끗해. 이런 느낌입니다. 자, 마찬가지 시간의 그래프에서 과거에 씻었고 그 씻은 상태로 지금 보니 깨끗하다. 뭐 이런 느낌이 강하죠. 마찬가지 여기 한번 붙여볼게요.
1 hour ago.
자, 1시간 전에라고 해서 명백한 과거 시점이 붙었죠.
1 hour ago.
요때라고 해서 시점을 밝혀주면 과거가 중점이 된 거기 때문에 현재 완료에선 쓸 수가 없다고 했죠.
X.
아시겠습니까? 굳이 1시간 전이라고 하는 시점은 그냥 쓰고 싶다면 그 시점부터 지금까지라고 해서 현재랑 닿게 만들면 되겠죠. 방법은?
Since 1 hour ago.
네, 바로 since입니다. Since가 붙게 되면은요, 그 뒤에는 과거 시점이 나오죠. 근데 그 시점부터 언제까지? 바로 지금까지이기 때문에 현재와 닿아서 현재 완료 문장에 쓰일 수가 있게 됩니다.
O.
자, 그래프에서 본다면 아마 요때부터겠죠? 요때부터 지금까지. 즉, since가 붙었다는 건 그 뒤에 요게 생략된 겁니다.
Until now.
Until now. 바로 지금까지라는 것이. 따라서 since가 포함된 과거 시점은 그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와 쓰이는 게 옳겠죠. 반대로 단순 과거에는 쓰일 수가 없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자, 세 번째는 기간 볼까요?
For 1 year.
어허, one year. 이번에 1년이네요. 꽤 긴 기간 동안이군요. 뭐 아무리 길어도 관계없습니다. 그 긴 기간이 뭐에만 닿아 있다면, 현재에만 닿아 있다면 현재 완료와 쓰일 수가 있겠죠.
O.
따라서 이 긴 기간을 이제 1년이라고 봐야겠죠?
For 1 year.
자, 생각해 보세요. 1년 동안 세차를 한다는 건 좀 말도 안 되겠죠? 따라서 이건 무슨 말입니까? 그는 1년 동안 차를 세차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1년 동안 다른 사람한테 시키지 않고 그가 세차를 한다는 얘기죠. 주기적으로. 따라서 이런 문장은 습관이나 반복을 나타내는 문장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정말 동작이 진행 중이다, 세차하는 중이다, 이걸 강조하고 싶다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현재 완료 진행을 쓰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He has been washing his car for 1 hour.
자, for one hour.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이죠. 그 시간 동안은 세차한다는 동작이 진행 중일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현재 완료 진행을 쓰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기간은 이만큼 길지 않고 굉장히 짧아지겠죠. 한번 그려볼까요? 오잇.
아이고 귀엽다. 그죠? 귀엽지 않습니까? 네, 정리하면 말이죠. 지금처럼 긴 기간이 올 때는요, 그 기간 동안 이런 동작을 습관 반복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처럼 짧은 기간이 나온다면 그 짧은 순간 동안 이런 동작을 계속 진행해 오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쉽겠죠. 물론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정리하면 단순 과거는 현재와 닿지 않은 시점과 기간이었고요. 현재 완료는 일단 명백한 과거 시점만 나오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왜냐하면 과거에 중점 맞춘 거니까 과거를 써야죠. 하지만 과거 시점에다가 since가 붙어서 현재까지의 기간이라면 오케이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현재 완료와 만날 수 없는 과거 시점 공부했고요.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어떤 게 현재 완료와 또 만날 수 없는가 설명드립니다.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